조합 좀 무서운데? 어, 야, 궁 써줄게. 아, 해줘, 해줘. 나와, 나와. 아이고, 큰일 났다. 이거 위에서도 한 팀 나왔네. 힐 쓰긴 하고 있거든요? 나 힐 좀 쿨이야, 근데. 빼봐요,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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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힐 줄게. 응.
나이스. 피가 너무 좋았는데?
음, 아니, 근데 우리 쉴드 좀 채워야겠는데. 어, 잘 끌었다.
깔, 깔았어요?
야, Q 했어, Q 했어. 해줘, 해줘. 나이스. 궁 써줄게. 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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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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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제프 너무 센데?
뭐야, 황금 열쇠 있었나 보네. 이거 먹으세요, grappling. 뿅. 음. 어, 나 이런 모래, 나, 나 소천스 먹어야겠다. 저, 저 바이브빈 좀 줘봐요. 나 물약이 좀 필요함. 물약 좀 줘. 물약 좀 뿌려줘. 고맙습니다.
적 위치를 탐지합니다.
여기 투명망토 있어요.
네, 방금 킬 나왔어요. 내려갑시다.
오케이. 오, 씨발! 오, 잠깐만! <laughs> 나, 나 잠깐만, 미안해. 아, 나 지금 딴 거 보다가. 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쏘리. 아, 딴 거 보고 있다가. 죄송합니다. 정신 좀 차릴게. 어, 보스. 아이고. 어, 고스트 저거 시, 대식이 이동기 빠졌는데, 지금. 저 일단, 아이고. 구리다, 구리다. 어? 고스트 죽었는데?
아, 죽었어요?
Good. 어, 나 이거 때릴 수가 없다. 전 보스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가게 너무 먼데, 나. 갈 거면 가고. 갈만하다, 저거. 고고고고고.
아군이 전투 중입니다. 적의 좌표를 분석 중입니다.
네.
어, 위에서 지금 내려온, 위한테 있다며.
경고, 폭풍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그냥 보스를 좀 빨리 먹죠, 우리. 뭐야, 보스. 어? 수호천사.
적의 탐지기가 작동 중입니다.
이거 쓸 사람?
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.
가는 중.
점프.
어, 얘 점멸석 있다. 얘 일단 잡았고, 얘 일단 애들 개피거든요?
이쪽 끌었어요.
예. 애들도 개피인데? 이거 애 힐 줄게, 힐 줄게, 일로 와. 가자, 가자. 할만한데? 어우, 너무 아프다. 나, 나 못 뚫겠어. 님들이 뚫어줘야 돼.
잠깐만요.
아, 씨발, 나 갈린다. 아, 나, 나 살려줘. <laughs> 씨발, 갈린다. 나 죽어. 가자, 가자. 어우, 너무 아파. 저 새끼만 죽이면 돼요, 근데. 아, 너무 아파. 어라? 어, 뭐야, 뭐야. 오잉?
와, 잠시만.
엄. <laughs> 나 살릴게, 그럼. 이거 어차피 쟤들도 한 명이라 쟤들도 살려야 되거든요? 근데 오면 좆대기네, 우리. 쟤들도 저기 살리네. 아, 다시 합시다. 쟤들 백 개 먹, 백 개 오겠는디요? 나 이거 먹을게.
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.
어, 미, 지금 밑에서 또 싸우나 보다, 쟤들. 이거 빨리 먹을래요, 님들? 이거 빨리 먹는 것도 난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거 되게 좋음.
전체 스쿼드 중
위쪽에도 한 명 있다.
메테오소울을 획득했습니다.
음.
퀘스트를 수락했습니다.
위쪽에 한 명 있어. 어, 온다, 온다. 어허, 저거, 저거 왜 안 쫓아요? 난, 난, 난 계속.
뒤에 왔어요. 뒤에 왔어요. 앞으로 뚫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고고고고고 앞으로 가, 앞으로.
오케이. 저는 뒤에서, 전 계속 뒷포지션 잡을게요.
아, 지금 뒷포지션 잡고 있어. 내가 죽이면 안 돼서. 그렇나? 못 봤네?
그래 조심.
맞긴 했는데. 에잉. 저기 방금
적 탐지기 발각되었습니다.
여기에 데스박스 있어서 아마 살리러 올 것 같은데. 돈 있어요? 나 돈 뿌릴 테니까 가져가실?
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.
어? 이 녀석이? 에이, 못 잡았다. 어, 뭐야, 잡혔네. 내 거에? 내 궁에? 아, 힐 줄게요.
얘 다른 팀이 있어요.
숲을 조심.
적 위 폭풍의 눈이 이동 중입니다.
어, 왼쪽에 있다.
신중하게 움직이세요.
룰룰룰룰. 나이스, 잘했다. 오, 콤보 좋은디.
끌었어요?
냄. 위에야 브랄 있었어요.
적 스쿼드의 절반이 제거되었습니다.
뭐야, 이건 어떻게, 이건 잘 잡았네.
적 스쿼드에 단 한 명의 생존자만 남았습니다. 심연의 거대 괴수가 출현했습니다.
어, 밑에, 밑에 딴 팀인디?
하나 끌었어요?
예. 아이고, 애 그거 있네. 바람 그거. Q를 좀 미리 써놓을걸. 어? 저, 저거 위에 누구야? 뭐야 저거? 가실? 들어가자. 저 죽여줘. 나이스. <laughs> 네, grappling hook 있어요 여기. 먹을 사람 먹어.
어, 나, 나 절대 앞포지션 못 잡겠다, 저 조합에서. 이거 나 그냥 무조건, 나 이거 딜도 못해요. 저기, 지를. 조심. 나 이거 절대, 나, 나 뒤에서 그냥 힐 싸게밖에 못해, 저 조합에서.
이 층이에요.
나, 나 딜 못하니까 청과샘. 어? 나이스. 잘 끌었다. Q도 날렸어.
폭풍이 움직입니다. 폭풍의 눈 안에 머무르세요.
어, 나 저 조합 좀 무서운데? 어, 야, 궁 써줄게. 아, 해줘, 해줘. 나와, 나와. 아이고, 큰일 났다. 이거 위에서도 한 팀 나왔네. 힐 쓰긴 하고 있거든요? 나 힐 좀 쿨이야, 근데. 빼봐요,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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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 힐 줄게. 응.
나이스. 체력 너무 좋았는데?
어, 아니, 킹핀을 의외로 카운터가 제프야. 얘 궁으로 이렇게 한번 끌어줄 수 있어갖고 킹핀 상대로 생각보다 좋아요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우리 쉴드 좀 채워야겠는데. 어, 잘 끌었다.
하나 끌었어요.
Q 했어, Q 했어. 해줘, 해줘. 나이스. 궁 써줄게. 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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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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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제프 너무 큰데? 어.
괜찮다니까요, 제프. 근데 나 지금 궁 쿨이라 <laughs> 이제 끌리, 이제 끌리면 죽대. <laughs> 이제 끌리면, 아이고. 어, 나 이거 잘 피했다, 잘 피했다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쉴드 좀 채워요. 님들 이거 쉴드 없어, 여기에? 없어? 없네. 큰일 났네.
저 스텝을 써서
여기 미-, 이걸 밀어서 그냥 상점을.
하나 끌었어요?
어어, 어, 잘 끌었다. 아, 내가 이거 힐은 죽을 수 있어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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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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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죽여, 이거 죽여, 이거 죽여야 돼. 나이스, 잘 죽였다.
끌었어요, 끌었어.
네, 근데 내가 쟤들 밀었어요. 님들, 애, 애, 어, 밑에, 어, 어, 나 일단 얘 죽일게.
하나 잡았어요? 이거, 이거 자꾸 천천히 하죠.
<laughs> 어.
아래쪽에 팀 많아.
님들, 이거 우리 쉴드 좀 채우죠? 나 이거 못 먹는데? 이거 님이 먹어요. 우리 쉴드 좀 채우고, 어, 쉴드 좀 채우고 갑시다.
네, 돈 떨궜어요. 저 실수하면 될 것 같은데?
어, 이번 판은 좀 재밌네. 두 팀 남았네. 지금 나 제, 나 절대 못 가요, 이거. 나 앞에서 Q 견제도 못 해줘, 이거. 나 그냥 무조건 뒷, 뒷라인 잡을 거예요.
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.
잉. 나 이거 그러면 저, 어, 저 Q 이거 스택 좀 쌓을게요. 무한 Q 가능함.
제가 끌어드릴게요.
이거 먹어요, 이거 와드. 어? 룰룰룰. 나 Q stack 다, 다, 쿨 스택 다 채웠다. 오, 뭐야 이거.
경고. 폭풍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저 무한 Q 가능 이제. 이거 대치전에서 적게 이제 세요. 근데 나 이제 힐 못해. 어, 밑에도 있다. 밑에도, 님들 밑에도 있는데요? 우리 이거 양각 잡히겠다. 어? 이년 뭐야 이거? 기절 걸었어. 잡아줘. Nice. Power shuffle. 저 지금 힐 못 써요. 나, 나 지금 대치전 때 Q만 쓸 거예요. 우리, 우리 대치전 괜찮거든요? 나 지금 Q 이거 그거라. 나이스가 아닌가? 우리 팀 어딨어?
하나, 하나 더 왔어.
Another 왔어요? 쟤들 없을 텐데? Another가 아닐 텐데? Another가 지금 한 명밖에 없어요. 쟤 왕관 먹었다. 왕관 먹었다. 저 새끼 죽여야 돼요, 님들. 오셈, 오셈. 프랄님, 쫓아, 쫓아. 나 이거 맞췄, 못 맞췄네? 평타는 맞췄다? Good.